파기환송심의 서울고등법원 재판부는 대략 어느 분이 재판장을 맡을 건지도 예상이 좀 되고 있는데요.
예. 예.
뭐 여기서 제가 뭐 워낙 지금 말씀하신 것 똑같은 생각입니다. 똑같은 지금 감정이입이고
예.
정말로 이래서야 대법원의 소위 말하는 국민에 대한 설득력과 최종심으로서 이럴 수 있는 것인가. 그 점에 대해서는 과연 이런 대법원을 우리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는 것인가.
예.
또 일선의 법관들이 1심, 2심의 법관들 아까 말씀드린 유죄 한 분 있습니다.
예.
통무죄 한 분들이 있습니다.
예.
분들 다 합의부들입니다. 6명의 법관들은 그럼 어찌됐든 그분들은 고심에 고심을 하지 않았단 말인가.
예.
대법원이 불소추 특권에 대한 해석조차도 내리지도 않고, 그러나 요 사건에 대한 당부만은 절차를 어긴다는 의혹을 받으면서까지 해버리는 이 고도의 이 정치 관여, 선거 관여 이 재판을 과연 하급심 판사들은 이해할 수 있을까?
예. 예.